오늘 기적의 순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볼 때에 이 말씀이 여러분 각자에게 이 말씀대로 되어지는 기적의 주인공, 말씀의 주인공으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적이란 전능하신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시면 그게 바로 기적입니다. 뭐 우리가 병고침을 얘기할 때에 기적적인 치유, 정말 죽을 병이 들었다 낫는 것, 그것만이 기적이 아니라 여러분 감기 걸렸돼서 고침받아도 거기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게 깨달아지면 바로 그게 기적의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기적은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냥 던져 놓으시지 아니하시고 지대한 관심을 갖고 계시고 우리의 삶 속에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주님의 도움의 손길이 나타난 현장이 바로 기적의 현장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여호수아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은 특별히 기적이 일어나는 그 순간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 순간을 포착해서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참 사진 작가들이 이렇게 작품을 남기는 걸 보면 참 타이밍을 얼마나 잘 잡아가지고 참 정말 이게 작가구나 싶을 그런 좋은 작품을 많이 남기고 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주시려고 또 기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우리에게 정확하게 그 순간을 묘사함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도 기적의 주인공으로 살아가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기적이 어떻게 일어나는가? 이 여호수아 삼 장 십사 절 십칠 절 이게 그림으로 다 그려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 기적의 현장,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여호수아 받고 백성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이 말씀에 따라서 움직이는데 이백만 명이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 제일 앞에 누가 섰느냐? 예, 제사장들이 섰습니다.
영적 지도자들이 앞장섰다 이 말입니다. 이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앞장을 섰습니다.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나중에 성전을 짓게 되고 지성소 안에 법궤를 두었는데 그 법궤 위에 두 그룹 천사 사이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셨습니다. 세키나 하나님의 영광, 영광스러운 임재, 법궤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하나님 함께 하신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범람하는 요단강으로 나가게 될 때 법궤를 앞장 세워서 나갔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앞장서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돌파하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법궤를 제사장들이 메고 전진했습니다. 앞으로 앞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앞에 요단강물이 이제 흘러 넘치고 있었습니다. 흘러 넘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순종이 쉽지 않습니다. 순종하면 복을 받습니다. 근데 순종해야 될 줄 아는데도 불구하고 왜 순종을 잘 못하느냐? 쉽지 않으니까. 믿음이 없으면 순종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계산하면 어렵습니다. 말씀하시면 그대로 될 줄 알고 전진하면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가게 이렇게 하실 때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제일 쉬운 방법은 뭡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날 밤에 깊이 잠들이는 사이에 하나님 작업을 다 해놓으시는 거예요. 요단강을 복판을 딱 갈라놓으시는 물벽을 만들어 가지고 위에서 흘러내리는 물은 더 이상 흘러 넘치지 못하도록 벽을 만들어 놓으시고, 내려가던 물은 여기 벽이 되어서 그 밑으로는 이제 그냥 흘러 내려가도록 해버리면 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보는 것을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우리 눈에 보이는 데는 여전히 어려움이 있지만 오히려 더 심한 문제가 생겨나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말씀하신 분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될 줄 믿습니다 하고 전진하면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멈추게 놓고 건너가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래 하면 여러분 신앙생활은 참 쉽습니다. 편합니다. 하나님이 다 해놓으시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때로는 우리 믿음을 테스트하십니다. 오히려 더 힘들게 만드십니다. 평상시보다도 더 물이 범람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풀무불에 집어넣을 때 평상시보다도 더 칠 배나 더 강한 이 풀무불 크기에 집어 던지는 것입니다. 문제가 크면 클수록 하나님의 영광은 더 드러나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하셨다, 이것을 온 세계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은 때로 문제를 더욱더 어렵게 하십니다. 문제를 풀어주시도록 기도 시작했는데 기도 시작하고 보면 문제가 더 꼬여져 있는 것을 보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때 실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도하라고 감동을 주셨으면 하나님이 언제 된다 이 말씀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라는 감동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일천 번째 감동을 주실 때 그때 순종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일천 번째 시작하시면 기도 응답보다는 정반대로 일이 일어날 때만, 우리는 보통 생각할 때 하나님이 일천 번째 감동을 주셨으니 논란이 일어나겠구나. 언제부터? 일천 번째 시작하는 첫날부터 역사 일어날 줄 아는데 아닙니다. 때로는 정반대로 나갑니다. 남편 구원해 주십시오. 이 일천 번째 기도 제목을 잡고 기도 시작하면 그렇게 점잖던 양반이 일천 번째 시작하면 갑자기 이상해지는. 그런데 때와 시기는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지만 기도해라 말씀하시면 기도하면 됩니다. 언제까지? 될 때까지 하면 돼요. 될 때까지. 요단강이 범람하는데 하나님 방법 말씀하지 않고 그냥 전진하라. 그리고 뭐라 말씀했느냐? 예, 사실은 이게 구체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강에 닿는 순간에 강물이 끊어진다. 이렇게 말씀.
하나님이 강물을 끊어놓고 건너가지, 건너가지 하지 않고 범람하는 그 강물의 제사장들이 그냥 그대로 전진하라고 말씀했습니다. 뒤따르는 사람들은 다 구경꾼들이기도 합니다. 법궤를 메고 제사장들이 전진, 전진 이렇게 하는데 요단강 입구까지 가도 아무런 조짐이 보이지 않았어요. 한 걸음 한 걸음 더 요단강가로 가까이 갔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의 발이 거기에 딱 닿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법궤를 메고 간 제사장들이라면 요단강 입구에 발을 여러분이 내디딜 때에 어떤 생각을 여러분들은 하고 발을 내밀었을 것 같습니까? 다음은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믿고 발을 내디딜 것 같습니까? 아니면 위에서 시키니까, 여호수아가 하라고 하니까 마지못해서 발을 내딛습니까? 그리고 발을 내딛는 순간 여러분 내면의 생각은 어떤 생각이 될 것 같습니까? 하나님은 끝까지 이 법궤를 메어가는 제사장들의 중심을 보았다고 믿습니다. 살펴보셨다고 그렇게 믿습니다. 백 퍼센트 믿었든지 아니면 내가 말씀 순종해서 나아가는데 모든 백성이 다 보고 있는데 보고 있는데 여호수아를 통해 주신 하나님 말씀 그대로 지금 여전히 요단 강물이 범람하고 있지만 우리들의 발이 요단강에 닿는 순간 요단강이 갈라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 믿음을 발휘해야 될 때가 언제냐 하면 위기의 순간입니다. 평상시는 잘 모릅니다. 이 사람이 말씀의 사람인지 말씀의 순종의 사람인지 그것은 현장에서 드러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끝까지 말씀을 믿는 심령의 소유자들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에 하나 안 되면 어떻게 하나? 만에 하나 안 되면 어떻게 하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될 때 그때 하나님 말씀 순종하다가 실패가 되어도 좋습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빠지면 빠지리이다. 우사를 당하면 우사를 당하리이다. 믿지만 될 줄 믿습니다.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주님이 말씀하셨으니, 여호수아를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셨으니 주여 순종합니다. 죽기까지 순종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구경하고 있는데, 지켜보고 있는데 하나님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지 아니하면 말씀 순종하다가 그 자리에 장렬하게 죽는 겁니다. 장렬하게. 죽기까지 복종. 죽기까지 복종. 그렇게 하고 건너갔더니 발을 딱 닿는 순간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위에서 흘러내리는 물을 하나님 어떻게 하셨냐면 이 물이 일어섰다. 하나님이 순종하는 제사장들을 보고, 여호수아의 순종이었습니다. 순종해서 말씀을 전달했고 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이 받았는데 제일 앞장섰던 제사장들이 순종의 앞장을 선 겁니다. 순종의 본을 보인 겁니다. 그래서 건너는 그 물로 그냥 전진한 겁니다. 돌진한 것입니다. 법궤를 메고 법궤를 메고 그대로 한치의 흔들림이 없이 그냥 그대로 갔다 이 말입니다. 발길이 닿기 전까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닿는 순간에 하나님 어떻게 하시느냐? 위에서 흐르는 물, 물결을 향해서 하나님이 명령 내리신 거예요. 물들아 일어서라, 일어서라. 그러니까 강들이 예 하면서 다 일어섰다니까요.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십삼 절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십육 절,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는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의 변두리에 일어나 일어났다. 요단강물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일어났습니다. 일어나. 일어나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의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였다는 거예요. 위에서 흘러내리는 물은 일어나가지고 한 곳에 쌓였고, 밑으로 흐르는 물은 이게 사해 바다로 흘러내리는 물인데 거기는 그냥 끊겼다고, 이렇게 끊어졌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위에서 내린 물은 한 곳에 사또로 물, 물, 물을 일으켰고, 어떻게 일어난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물이 일어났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laughs> 아래에 있는 물은 끊어졌다는 거예요. 중간에 이제 길이 열렸습니다. 그는 뭘 했느냐? 하나님께서 급속 냉각을 시킨 거예요. 급속 냉각. 예. 여러분 개풀도 가보시면 거기 고, 저 안에 이제 뭐 고기도 잡고 조개도 이렇게 건지는데 질퍽질퍽합니다. 이백만 명이 이 건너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급속 냉동을 시킨 거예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십칠 절에 보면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예. 하나님 말씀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언제 일어났느냐? 제사장들이 믿고 그 발을 강물에 발을 던질 때, 그 발길이 요단 강물에 닿는 순간 하나님께서 연쇄적으로 강물이 일어서게 하고 강물이 끊어지게 하고 그리고 마른 땅으로 건너갈 수 있도록 그 갈라진 그 부분, 그걸 하나님이 마른 땅으로 만들어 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불편함이 없이 그대로 마른 땅을 건너갈 수 있는 기적을 모두가 경험하게 했습니다. 이래 누가 앞장섰느냐? 그 당시에 영적 지도자들, 제사장들이 앞장섰습니다. 지도자들이 해야 될 일은 위험한 일에는 앞장서는 것입니다. 힘든 일에는 앞장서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들 지도자들이 아닌가 봅니다. 아무도 아멘 안 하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욕먹는 자리, 위험한 자리, 희생이 요구되는 자리, 이런 자리는 누가 앞장서야 되느냐? 제사장들이 앞장선다. 지도자들이 앞장선다는 거예요. 앞장서고 백성들은 따라갔고, 지도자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의 본을 보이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순종하겠습니다. 그게 죽는 일이라 하더라도, 그게 욕먹는 일이라 하더라도, 그게 위험한 일이라 하더라도, 계산이 안 되는 일이라 하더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주님 말씀이 분명하다고 그렇게 만판에 새겨지게 된 일이라면 목숨을 걸어야 된다는 거예요. 생명을 걸어야 된다는 것이. 하나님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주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고, 네가 짐을 지라면 짐을 지고 앞장서라면 앞장서고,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대로 나아가는데 제일 앞에는 누가 서야 되느냐? 제사장들이 선다. 자, 그래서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예, 참 대단합니다. 이 사람들이 예, 모두가 다 예, 발을 내밀었는데 갈라지고 건너가는데, 자, 법궤를 맨 제사장들은 갈라놓고 중간에서 서 있, 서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그 요단강 갈라진 그곳 마른 땅을 건너, 다 건너간 이후에 제일 마지막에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요단강을 건너가는 것이. 그러니까 지도자들이 해야 될 일은 제일 먼저 위험한 일, 손해보는 일, 욕 얻어먹는 일, 위험한 일 앞장서는 것이고, 이 순종을 통해서 기적이 일어나게 될 때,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될 때, 그때 혜택은 백성들이 보는 겁니다. 그 자리는 제사장들이 제일 마지막에 차지하는, 오직 하나님께 영광. 욕먹는 일은 지도자들. 그리고 순종의 혜택을 보게 될 때 그 혜택은 제일 마지막에 차지하는, 이게 지도자들이 하는 일입니다. 영적 지도자들이 하는 일입니다. 주님 그렇게 시키신 거예요. 제사장들이 앞장서라. 그리고 마른 땅을 건너가게 될 때 백성들이 다 건너갈 때까지 너희들은 혜택 보지 말고 그냥 묵묵하게 이 법궤를 들고 그 자리에 서 있어라. 서 있어라. 어린아이들까지 노약자들까지 다 무사하게 건넌 이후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사장들이 요단강을 건너가는 거예요. 자, 이게 오늘 우리들이 읽었던 여호수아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이 기적은 언제 일어났느냐? 하나님께서 지침하신 그대로 순종할 때 일어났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말씀을 들으셔야 합니다. 말씀, 말씀. 여호수아 삼 장 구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이리 와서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오라는 거예요. 말씀의 자리로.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여기 오셨으면 뭘 해야 되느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개인에게 주시는, 개인에게 주시는 말씀. 설교를 듣는 중에 여러분에게 때로는 감동이 옵니다. 아, 아, 주님이 나에게 이 기적을 경험하도록 새벽 기도, 이런 감동이 딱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새벽 기도 드리는 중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떤 분에게는 주님이 이거 안 해볼래? 이렇게 하시는 게 있습니다. 그대로 설교 듣는 중에 주시는 감동, 그 감동에 여러분 순종하셔서 그 감동 따라 나가게 될 때 하나님의 기적적인 개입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나타납니다. 그것을 우리는 응답이라고 합니다. 기적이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실 때마다 이 말씀이 들려지시고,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기적적인 개입을 우리 경험하게 되는 복이 있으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